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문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너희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한번 우리가 가고자 했던 그 길을 변함이 없이 꾸준함으로 끝까지 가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붙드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책임지는 사람은 끝까지 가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시죠. 내가 가는 것 같지만 주께서 가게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간의 이, 이 피조물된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의 입장에서는 그 길을 내가 인내하며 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 인간의 도리의 만남인 겁니다. 주님과 사귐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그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과 주를 따르고자 하는 열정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것이죠. 그 길에 분명하고 확실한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 때에 그 약속을 따라 끝까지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에게도, 바울에게도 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끝까지 함께한 사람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좋아서 떠난 이들도 있었고 또 다른 이들과 합류하여 또 다른 목적으로 방향을 튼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끝까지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그에게 주신 복음, 예수 생명 전하기 위해 옥에 갇히기도 하고 결국은 참수당하는 인생이 되었지만 끝까지 함께한 디모데, 누가와 같은 사람이 곁에 있었기에 그 길을 또한 이어 본이 되는 그 삶을 그들도 함께 이루어 갔던 것이죠. 이제는 우리가 그 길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끝까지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일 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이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제사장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그 존재에 합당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위장된 인생이 아닌 내 속 사람의 중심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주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피할 것이 있고 따를 것이 있고 싸울 것이 있다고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부탁을 하는 것이죠. 피할 것은 뭡니까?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반면교사들의 행동은 뭐하라? 피하라. 그럼 그들은 어땠습니까? 다른 교훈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탐욕에 눈이 먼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가는 길은 결국 멸망이고 패망이라고 경고하고 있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 할 때에 중심이 잡히지 않으면 우리도 여전히 흔들릴 수 있는 것이죠.
주 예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피해야 할 것들은 이 세상과 그리고 초등학문과 그리고 끝없는 변론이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따릅니까? 생명의 말씀을 붙들었습니까? 그것이 나의 양식입니까? 그렇다면 끝까지 주님 안에 거하여 그 말씀을 붙들고 진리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인내를 따르라고 부탁을 하고 있죠. 한마디로 성령의 열매들이죠. 성령의 열매는 맺히기도 하지만 또한 맺어가도록 하는 자양분이 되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주님을 닮아갈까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증명이 될까요? 그것은 경건의 삶을 통해서 자라게 되고 증명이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야 어찌 하든지 우리는 이 길을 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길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해야 될 일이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전쟁의 현장을 나갈 때 혹은 경기를 하는 이 운동선수가 실전에 투입되기 전까지 해야 될 일이 피하는 것과 따르는 것이에요. 그렇게 피하고 따르는 일을 하고 나서야 결국 싸울 수 있는 겁니다. 싸우지 않고 승리를 쟁취할 수 없는 것이죠. 그처럼 우리는 주의 말씀을 따라 매일매일 나의 삶의 기본적인 신앙의 습관, 기도하는 것, 말씀을 읽는 것, 그리고 전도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며 나 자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드리는 예배의 삶을 사는 반복적 삶의 훈련이 되어 있어야 싸움의 현장이 왔을 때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서 우리는 우리가 무기가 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가야 될 신앙의 목표가 되는 영생을 향하여 끝까지 달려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는 것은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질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붙들어야 우리의 주변 군더더기에 또 우리의 삶에 아무것도 아닌 것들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디모데도 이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리고 선한 증언을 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 선한 증언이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이죠. 나를 살리신 복음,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모든 담장을 무너뜨리시고 이제는 주를 바라보는 은혜를 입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를 위하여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셨다는 것이죠. 왜? 나를 하나님의 사람 삼으시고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고 주님 은혜 아래서 동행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엄히 명하며 그리고 또한 이 일을 위해서 끝까지 달려가라고 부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대해서 때가 되면 상을 주시고 때가 되면 갚아주실 날이 온다는 거죠. 우리가 앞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두렵고 염려가 되지만 결국 그 길을 달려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주 되심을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에 이기는 사람이 승리자인 거예요. 중간중간에 얻어 터질 수도 있어요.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끝남은 우리 주님이 나의 팔을 높이 들어 승리를 선포할 때 끝나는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신앙의 경주를 하는 것이죠. 나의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십니까? 복이십니다. 유일하신 주권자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셔서 그분을 본 사람도 없고 또한 그분을 가까이 할 수 없을 정도로 빛 가운데 계시는 분이시지만 여전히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소망과 그 위로는 풍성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기 때문에 오늘도 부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신 은혜를 따라 마음을 넉넉하게 하고 마음을 낮추는 겸손함으로 선한 사업을 하고 선을 행하는 일에 즐거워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왜일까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하셨잖아요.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은 자녀의 당연한 도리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 안에서 오늘도 너그러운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너그러우시길 바랍니다. 또 부탁합니다. 너그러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에, 참을 만큼 참았어 하지 말고 더 참으세요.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십구 절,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뭘 쌓아요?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너그러운 사람을 찾고 계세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가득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디모데에게 또다시 권면하는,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하는 말이 지금 에베소 지역에 있는 그 교회의 문제 가운데 있는 망령된, 또 헛된, 거짓된 지식이 가득한 그 시대의 변론과 논쟁 가운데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진리 안에서 주님이 주신 교훈과 생명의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끝까지 너를 따라오는 그들을 위해 위로하고 함께할 것을 또한 부탁하면서 여기에서 벗어난 이들, 그들을 붙잡은들, 매달려서 설득한들 설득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이단이나 혹은 이 잘못된 사상에 물이 들면 돌아오기 쉬워요? 어려워요. 생각이 바뀌기가 참 힘들어요. 누가 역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성령님이 역사해야 깨달아야 돌아오고 돌이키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시는 거예요. 구별된 자리에 들어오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구별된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사모하며 믿음 가운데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고 선한 일에 힘쓰게 하시고 무엇보다 너그러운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교회의 일들을 섬기는 귀한 생명들 건강을 지키시고 안전사고 한 건도 없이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또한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일터를 책임져 주셔서 그곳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목도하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옵소서. 한량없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한날의 삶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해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